우리가 앞 시간에 2022년 11월 21일 낮 12시 정오에 태어난 사람의 사주는 임인신해 무인무오가 되고, 이걸 이제 오행으로 환산하게 되면 수목, 금수, 토목, 토화가 된다. 이제 여기까지 알아봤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런 사주가 어떤 운을 지나가는지 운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먼저 이제 운에 대해서 아셔야 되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사주명리학에서는 특별한 조건 없이 운을 얘기하게 되면은 운은 10년마다 변하는 대운을 말하게 되거든요. 대운. 그 대운이라는 게 사람들이 아주 막 좋은 운으로 잘못들 오해하고 계신데 그런 게 아니라 10년이라고 하는 기간이 상당히 길잖아요. 그래서 그런 큰 사이클로, 큰 대자 써서 큰 사이클로 변하는 운의 흐름이기 때문에 이걸 대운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대운 말고도 매년마다 변하는 세운도 있습니다. 그리고 매달 변하는 또 월운도 있을 거고요. 극단적으로 매일 변하는 일진도 있겠죠. 근데 사실 사주명리학을 대할 때 항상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사주명리학은 시간의 개념이 지금처럼 정교하지 않을 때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대운 중심이에요. 결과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10년이라고 하는 큰 기준으로 변하는 대운. 이게 무슨 의미인가 하면은, 오늘 우리 지금 예시로 들고 있는 오늘 태어난 이 사주의 주인공 같은 경우에 11월 21일에 태어났잖아요. 이 11월 달, 이 신해월에 태어났거든요. 그래서 딱 태어나는 그 순간에 엄마의 뱃속에서 나와서 탯줄을 끊고 이 세상의 음양오행과 인연을 맺게 되는 인간이라고 하는 유한한 존재가 이 시공을 초월한 이 삼라만상과 복잡한 함수관계를 맺게 되는 그 타이밍이 시작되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 각자의 이 인생의 계절이 변해가는 거예요. 그 인생의 계절이 변해가는 걸 대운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월에 변해가는 거죠. 근데 사람마다 이 10년마다 변하는 대운이 변하는 주기가 다 다른데 그걸 대운세수라고 합니다. 대운세수. 대운세수를 구해보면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요. 일단 여러분들 대운세수를 얘기하기 전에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흔히 이제 사주 보러 갈 때 많은 사람들이 생년월일지를 여쭤보면 음력으로 말씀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저 음력 모르는데 이런 말씀도 하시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사주명리학과 음력은 관계가 사실 거의 없어요. 그럼 양력이냐? 양력이라고 하기도 좀 애매하긴 한데요. 하지만 굳이 음력과 양력 중에 대답하라고 하면 양력에 가깝다고 할 수 있죠. 왜냐하면 저희가 사주명리학을 만세력을 통해 찾을 때 이 월이 달라지는 연의 경계가 된 이 구분이 사실은 절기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주명리학에서는 우리가 신정은 1월 1일이고 음력설은 구정이라고 하잖아요. 운명의 새해 첫날은 그게 입춘일이거든요. 많은 논란 끝에 입춘일을 2월 4일이거든요. 매년 어라운드 2월 4일이고, 그래서 이 절기가 사주명리학은 절기로 따지게 되는데, 이 절기가 사실은 농사를 짓기 위해서 필요한 거고, 제 생각에는, 제 추정에는 아마 옛날 사람들이 농사를 지으면서 그 그림자의 길이를 보고 판단했을 것 같은데, 태양이 지나가는 길을 24등분해서 그걸 24절기로 나눈 거죠. 다시 돌아와서 오늘의 샘플이 되고 있는 이 사주는 11월달 해월에 태어났거든요. 사주에서 해월은 절기상 입동이 지난 다음이거든요. 겨울의 초입이란 입동. 찾아보니까 올해 입동일이 11월 7일 날 19시 15분 정도에 절입이 변경된 거예요. 요 이후가 이제 입동이 되는 거죠. 그럼 다음 절기는 큰 눈이 온다는 대설이 되거든요. 아마 안 찾아봤는데 한 12월 7일 정도 될 거예요. 30일 정도 되니까. 이 사이 중에서 21일이니까 대략 중간쯤 태어났거든요. 21에서 7 빼면은 14잖아요. 그러니까 한 중간쯤 태어났거든요. 요때 태어난 거죠, 우리의 주인공이. 그러면 대운세수는 어떤 의미냐면, 지금 설명상 오늘 태어난 사람을 남자라고 하게 되면 남자는 음양 중에 양에 속하고, 그리고 임인년 올해의 천간이 임수가 이게 양의 속성이거든요. 남자가 양이 양에 태어나게 되면은 대운이 순행한다는데 무슨 말이냐면 다음 절기까지 남아있는 날수, 요때까지 며칠 남아있는지 대략 15일 조금 더 남아있잖아요. 이거를 3으로 나누는 거예요. 3으로 나누어 가지고 그 몫을 대운세수로 정하고 나머지는 몫을 대운세수로 정하고 나머지는 반올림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눠보면은 5가 나오니까 오늘 출생한 우리의 주인공은 대운세수가 5운이 되는 거예요. 5운. 당신의 대운세수가 얼마입니까? 물으면 예, 저는 5운입니다. 저는 8운입니다. 이렇게 대답하시면 되거든요. 그럼 만약에 오늘 태어난 여자아이다. 그러면은 여자는 음이잖아요. 태어난 해는 양이고 음양이 반대로 돼 있으면 기준일로부터 해서 지난 절입까지 입동이죠. 그때까지 경과된 날짜 어라운드 14일이잖아요. 이걸 3으로 나누는 거죠. 3, 4, 12 하고 2가 남는데 반올림하게 되면은 3.67 정도, 아니, 4.67 정도 되니까 반올림하게 되면은 이것도 똑같이 5가 되잖아요. 5운이 되는 거죠. 딱 중간에 태어났으니까. 이런 식으로 구하게 되거든요. 대운세수의 의미가 남자 여자가 태어난 해의 연간의 부호가 양이냐 음이냐를 따져서 다음 절기까지 남아있는 날짜를 3으로 나누거나 지난 날짜까지를 3으로 나누거나 그렇게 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남자가 양의 연간에 태어나게 되면은 대운이 순행하거든요. 그 계절이 앞으로 간다는 거죠. 써보면 갑을병정 무기경신이니까 다음은 임이 되고요. 첫 번째 대운은. 그리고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 해 다음 자니까 첫 번째 대운은 자. 임자 대운이 되겠네요. 그래서 제가 계속 써볼게요. 이렇게 진행하듯이 경술, 갑을병정 무기 경신 임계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 해 자 되니까 임자 다음은 계축. 임자 계축 갑인 을묘 병진 정사 무오. 사람이 영원히 산다면 계속 가겠죠. 무오 기미 경신 신유 임술계해 갑자 을축 병인 정묘 이렇게 갈 텐데, 여러분들 이 대목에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육십갑자를 좀 외우시면 좋겠다. 외우시면 그걸 많이 많이 늡니다. 그래서 여기 대운세 써보면 5운이니까 5세 때 여기 15, 25, 35, 45, 55, 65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아까 앞 시간에 했던 것처럼 이 대운도 똑같이 오행으로 한번 바꿔볼 수 있겠죠. 임자는 수수, 순으로 들어가는 거죠. 계축은 수토, 갑인은 목목, 을묘도 목목, 음양이 서로 다른 거죠. 병진은 화토, 정사는 화화, 무오는 토화. 그래서 각 천간지지의 오행간의 서로 관계를 숙지하셔서 이 정도는 바로바로 나와주실 때가 돼야 된다. 그래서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이렇게 쓰고, 제가 일단 앞에 것만 한번 써봤는데요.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그래서 육십갑자가 마음대로 정해지는 게 아니라 이 순서대로 차례로 이렇게 짝을 맺게 되거든요. 갑자, 을축, 병인, 정묘, 무진, 기사, 경오, 신미, 임신, 계유. 지지가 두 개 더 많으니까 육십갑자가 10천간과 12지지의 최소 공배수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 갑술, 을해 이렇게 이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갑자, 을축은 있지만 갑축이라든가 발음도 잘 안 되네요. 을인이라든가 을자라든가 이런 갑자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왕에 여러분들 사주명리학을 한번 익혀보겠다고 하셨으면 틈날 때 이렇게 차례대로 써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쭉 써보고 자신감이 생기신 분들은 반대로도 한번 써보는 거. 제일 끝에 가면 경신신유 임술 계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다시 갑자을축 가지 마시고 계해부터 내려오는 거예요. 역으로.
이런 식으로 계해임술, 신유경신, 기미무오, 정사병진, 을축갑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대로도 내려올 수 있고, 이렇게 계속 연마하시면은 자유자재로 육십갑자를 앞뒤로 해서 자기가 태어난 해로부터 해서 예를 들어 1980년생이시면 80년부터 60년을 뺀 1920년까지의 각 해별로의 그 연도에 육십갑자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80년부터 60을 더한 2040년까지의 각 해별로 육십갑자가 어떻게 되는지, 그 정도를 우리가 지하철역 외우듯이 지하철 타고 다니면 싫든 좋든 자꾸 노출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2호선 순환선 경면 같은 거 쉽게 외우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계속해서 여기에 노출해서 자기를 반복하시면, 예를 들어 뭐 1980년 그럼 경신년, 90년 그러면 경오년, 뭐 2040년 그럼 경신년, 1981년 그럼 신유년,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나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사주명리에 대한 이해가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정리하면 사주를 포고하고 나서 대운을 정하는데, 대운이라고 하는 거는 내 인생의 계절이 변해가는 거다. 그래서 10년이라고 하는 큰 주기로 내 인생 계절이 변해가는 거고, 계절이 변해가는 거는 남자가 양의 해에 태어나게 되면은 대운이 순행하고, 남자가 음의 해에 태어나거나 여자가 양의 해에 태어나게 되면 대운이 역행한다. 여자가 음의 해에 태어나면 대운이 순행하겠죠. 같은 원리로. 되고, 운에는 대운 외에도 매년 변하는 세운이 있고 월운, 일진까지도 구할 수는 있다. 하지만 사주명리학은 이 대운 중심이다. 대운세수는 제가 태어난 날부터 음양을 따져서 다음 절기나 이전 절기까지의 남아있는 날짜를 3으로 나누어서 몫을 취하고 나머지를 반올림해가지고 구하게 된다. 그리고 육십갑자도 서로 음양에 따라서 배정하며 차례대로 순서대로 익숙해질 때까지 암기하는 게 좋다. 예, 이상으로 대운 정도까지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